감각으로 상상한다는 게 뭔가요? 첫째, 오감으로 받아들여 보세요. 말이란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고 있던 순간에 어떤 사건이 일어나서 그것을 눈으로, 귀로, 코로, 혀로, 피부로 받아들이면서 시작됩니다. 감각으로 받아들인 사건이 생각과 감정을 일으키고 그 생각과 감정을 누군가에게 표현하려는 충동이 말이라는 행동으로 나가게 되는 거죠. 일상에선 이 모든 것들이 저절로 아주 자연스럽게 일어납니다. 하지만 책은 다르죠. 다 상상으로 불러와야 하니까요. 그래서 먼저 책 속의 사건이나 상황을 받아들이는 감각의 과정을 세세히 상상하는 게 필요합니다. 두 번째, 먼저 시각적 상상으로 시작해서 공감각으로 넓혀보세요. 예를 들어서 사과가 빨갛게 익어가고 있었다라는 문장을 봤다면 익었다고? 알겠어 하면서 끝내지 마시고요. 사과의 동그란 모양, 빨간 색깔을 떠올려 보는 겁니다. 그러면 향긋한 사과향도 느껴지고요. 한입 베어 물면 아사삭 소리가 나면서 사과즙이 터지겠구나 상상도 되고, 그러면서 입에 저절로 침이 고이고 먹고 싶다는 감정도 일어나죠. 이렇게 시각에서 시작해서 공감각으로 확장되는 연상작용이 일어납니다. 감각적으로 상상이 일어나면서 절로 즐거워지겠죠. 세 번째, 몸의 움직임을 상상해 보세요. 책에 눈을 고정시킨 채로 가만히 앉아서 상상으로 움직여 보세요. 3초 만에 온몸을 쭉 펴고 날아서 달에 도착해 봅니다. 그리고 2초 만에 우주 대기를 뚫고 내려와서 바닷속으로 헤엄쳐 들어가 보세요. 현실에선 불가능해도 상상 속에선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신경들이, 근육의 감각들이 살아나고 가벼워지는 게 느껴지시나요? 그 느낌으로 책 속 묘사 그대로 보고, 듣고, 걷고, 뛰고, 울고, 웃고를 충실히 따라해 보세요. 나는 앉은 채로 책 속 화자의 모든 생각, 감정, 움직임을 똑같이 따라할 수 있게 됩니다.
잊지 마세요. 내 뇌는 가상과 현실을 구별하지 못합니다. 네 번째, 화자와 교감해 보세요. 눈으로 책을 읽을 땐 책 속 화자와 나를 분리해서 따로 생각해도 됩니다. 그 경우에 나는 말을 듣는 사람이 되니까요. 그래서 이 작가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구나. 이 인물은 왜 이렇게 느끼지? 같은 반응이 내 안에서 일어나죠. 하지만 낭독은 내가 말하는 사람이 되는 행위입니다. 화자의 목소리가 내 몸을 통과해서 내 입으로 나오는 거니까요. 그래서 전적으로 화자의 입장이 되어야 합니다. 화자의 생각과 감정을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여 보세요. 화자와 교감이 일어나고 그의 상황에 공감할 수 있게 됩니다. 공감이란 곧 상대가 세상을 보는 방식을 재현하는 것이니까요. 다섯 번째, 지금 이 순간을 살아보세요. 외부 세계를 인식하고 이를 통해 생각하고 느끼면서 그것을 밖으로 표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거의 동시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지금 생각하고, 지금 느끼고, 지금 움직여야 합니다. 문장에서 화자가 하고 있는 바로 그것들을 지금 낭독자인 내가 하고 있어야 돼요. 낭독자인 내가 화자가 된다는 건 화자의 뇌의 움직임에 내 뇌를 연결시켜서 그가 된다는 거니까요. 뇌 스캐너 없이도 텔레파시 없이도 말이죠. 책을 재미있게 읽고 감각적으로 받아들인다는 건 상상하는 작업인데요. 낭독을 하면서 몰입하고 또 그 장면들을 구체적으로 상상해 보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처음에 낭독을 할 땐 이 상상이 쉽지가 않아요. 상상하는 것도 훈련이 돼야 됩니다. 보다 구체적으로 그 장면을 그려보려고 하고 그 안에 들어가 보려고 하고 그가 느끼는 걸 내가 함께 느끼려고 노력을 하면 할수록 상상하는 건 보다 쉬워질 겁니다. 상상의 힘으로 재미있게 낭독하세요.